예, 안녕하세요. 결못남의 심야식당. 오늘 준비한 음식은 어, 해물찜인데 해물찜에 어, 삼겹살을 덧붙여서 마치 쭈꾸미, 쭈삼불고기, 오삼불고기 약간 느낌이랑 좀 어떻게 보면 비슷할 수도 있는데 해물과 함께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해갖고 여기 있는 그 최강 꾸꾸다 이분이 어제 제가 휴방 때 어, 삼겹살 좀 먹어달라 그래서 삼겹살하고 콜라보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 곤이랑 이리인데 음, 곤이랑 이리로 덮밥 형식으로 만들어 봤어요. 돈부리처럼. 자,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콜라로 목부터 축이고 먹어볼까요? 음식 조리하느라 조금 시간이 늦어졌는데, 아, 자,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 뭐 설명은 조금 드릴 텐데, 라임을 일단 상큼하게 위에 짜보도록 할게요. 상큼하게 라임을 짜주고, 아, 자, 요 친구는 가, 맛이 간이 강하기 때문에, 어, 요 친구 먼저. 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김이랑 뭐 고니 이리를 어, 따로 조리를 해서 어, 쯔유와 덮밥 형식으로 와사비와 함께 어, 해봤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조금 섞어서 역시 또 고니가 함께 들어가야지 맛있겠죠? 자, 이렇게 딱 퍼서 자, 자, 이렇게 있습니다. 생선 내장들이 어, 내장이라 보셔도 되고, 음, 어, 와사비 너무 많이 들어갔어. 어, 어. 다시 다시 아, 다시 음, 아, 아, 아. 다시 엔지. 아, 와사비를 너무 강한 친구를 너무 많이 한 숟가락에 포함이 됐었네요. 아, 아, 그리고 계란값도 비싼데 <laughs> 계란과 함께. <laughs> 아, 그랬어요? 아, 이게 제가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지금. 아, 몬스터리 형님 반갑습니다. 아, 지금 맛이 와사비 맛밖에 안 나.
어, 라임 향이 근데 와사비 향 와중에 라임 향이 나네요. <laughs> 음, 음. 이 친구는 어, 곤이죠. 아, 크죠? 예, 아, 큽니다. 이 친구 뭐 간장에다가 와사비에서 찍어 먹고 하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죠. 지금 아예 덮밥 형식이기 때문에. 어. 음. 아, 맛있잖아요. 멸치알도 같이 들어갔고, 원래 싹싹 같이 비벼서 먹어야 되는데 일단 먹고 자꾸 서서 먹게 되네. 음. 아, 명란도 이렇게 여기 겉에 붙은 거는 아까 이거 찌유랑 같이 섞어서 끓이는 와중에 계란이 붙은 겁니다. 계란. 어, 와사비 또 폭탄 있을까봐. 와사비가 아까 그 큰 거 와사비를 한 이만큼 짰거든요. 근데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요. 아까 그게 한 방에 내 입으로 들어간 건가? <laughs> 얘 일이 맞습니다. 일이고, 음, 곤이고, 거꾸로 아시는데 거꾸로 알아도 되고 그냥. 역시 또 뭐니 뭐니 해도 일이죠. 이리를 딱 위에 얹어서 김, 김가루. 김가루랑, 어, 좋다. 신난다. 이게 힘들어도 맛있는 걸 먹다 보면 다시 파이팅이 넘쳐지죠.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어. 아, 그래. 삼 층 석탑을 쌓아가지고 입이 작아서. 음. 우리가 알탕을, 알을, 고니 이리를, 음, 거의 알탕으로만 먹잖아요. 해물찜에도 넣어서 먹긴 하지만 좀 뭔가 새로운 거 우리 또 알잖아. 우리 방송 창작 요리 연구가 방송이기 때문에 새로운 걸 시도해봤는데 어, 산뜻했어요. 일단 조금 이따 또 먹어보도록 하고 좀 기다리세요. 해물 뭐 게다리랑 뭐 전복이랑 뭐 오만둥이랑 뭐 있어요. 가위 안 가져왔잖아. 가위 좀 빨리 가져올게. 아, 그냥 가위 막 쓰지 말자. 녹화 끊기 귀찮으니까.
그냥 가보죠. 여기 깊숙한 곳에 제가 제일 싫어하는 콩나물과 깻잎, 깻잎 싹싹 섞어서 미나리, 어, 팽이, 팽이. 팽이는 데코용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맛부터 보죠. 맛부터 어떤가 한번 봅시다. <laughs> 음, 음, 아, 아, 제 방송 보시면은 아시는 분들이 제가 입에 넣자마자 반응을 보이는 적이 거의 없는데, 얼큰하다, 얼큰해. 오늘 또 땀샘 폭발할 것 같아요. 침샘도 폭발하고 땀샘도 폭발하고 귀신손 한번 또 나올 것 같네요. 자, 이건 삼겹살인데 삼겹살을 포를 떴어요. 가운데를. 예전에 돼지갈비집에서 그 오돌뼈 있는 부분, 오돌뼈 있죠? 오돌뼈 있는 부분을, 아, 돼지갈비 삼겹살 부분을 이렇게 쓰는 거를 보고, 아, 포를 떠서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왔습니다. 이것과 함께 고기쌈입니다. 고기쌈. 자, 쌈을 올려놓고 무리한 도전을 또 시도를 해보도록 하죠. 고기쌈을 <laughs> 먹어볼게요. 네, 고기쌈입니다. 고기쌈. 자, 고기쌈. 아, 이거 한 방에는 안 돼. 한 방에 무조건 안 되고, 김준현 씨는 될 것 같은데 저는 안 되고 반 나눠서 한번 가볼게요. 안 돼, 안 돼. 수염에 다 묻히고 오늘 더럽다 한 소리 듣겠네. 음. 아니, 얼마 안 묻은 것 같아. 손목 묻었어요? <laughs> 삼겹살. 아, 근데 맛있어. 아무리 삼겹살을 좋아해도, 아, 이 해물 양념이랑 좋네요, 좋아요. 찍어서도 먹죠, 찍어서.
양념이랑 같이 안 볶았는데도, 음, 역시 삼겹살은 결못남 너무 잘 굽는 거야. 고기, 고급남이나. 음, 그래. 고기가 두꺼워요. 고기가 두께가 이래. <laughs> 제 손바닥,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요새 안 오셔가지고 저도 방송 안 했지만 <laughs> 저 오늘 새해 두 번째 방송입니다. 아, 음, 오만둥이도 아, 식감과 그 바다의 향. 네, 그런 줄 알았어요. 음. 방송 자주 해주세요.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뭐라는 거냐? 자, 이거 쭈유베이스로 양파랑 계란을 같이 볶아가지고 만든 덮밥인데, 아, 이거 와사비 진짜 없, 와사비가 없어요. 근데 진짜 <laughs> 와사비가 안 보여. 여기 녹색 이건 파거든요. 여기 보이는 녹색은. 아까 진짜 다 먹었나봐. 미치겠다. 울 뻔했다, 울 뻔했어. 아, 제가 일어서서 먹고 싶지. 아까 첫 숟가락을 다 들었어? <laughs> 아니요, 쯔유는 직접 안 만들었어요. <laughs> 이거 채소도 제가 손수 키운 거 아니고 사온 거예요, 사온 거. 음. 조합만 했어요. 쌀도 직접 농사 안 지었고. 어, 백지효인님 반갑습니다. 아, 이분이 제가 원래 닉네임 뭐냐고 물어봤었잖아. 기억났어요. 꼬꼬마님이었잖아. 저 방송 보시면 아시겠는데 음식이 잘 되면은 그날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그리고 맨날 먹는 음식 말고 약간 새로운 걸 도전했는데 새로운 맛이 탄생했을 때.
일단 녹화 끝나고 들, 말씀드릴 게 있는데, 오늘 방송이 사실 이렇게는 안, 진행이 저도 안 될 줄 알았어요. 전 서서 먹자. 몸캠 방송입니다. 쿵짝쿵짝. 고니리덮밥 완전 성공은 아니고 제가 처음 해본 거기 때문에, 원래 명란으로 하잖아요, 덮밥. 그러니까 뭐 사실상 그렇게 완전 새롭다고 보기도 애매한데 한 팔십 퍼센트 완성된 것 같아요. 이십 퍼센트는 다음번에 할 때 한번 제대로 알 컬렉션으로. 음. 이번에 동전파스? 동전파스 집에 많아요. 그리고 그 오타이산이라고 소화제 있어요. 그것도 막 그 좋은데 남대문 가면 다 살 수 있고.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아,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맞아요. 알을 따로 제가 조리 과정은 자, 그 물어보실 때 한해서만 가끔 얘기해 드리는데, 알을 한번 그 잡내를 날리기 위해서 화이트 와인에 해주고 겉을 한번 익혀줬어요. 속초 문어? 음, <laughs> 욕쟁이 아줌마 또 만나러 가야지. 왜 밥이야, 밥. 덮밥. 그런 다음에 까치동 하듯이 돈부리 하듯이 찌유랑 달달 끓인 거예요. 그 다음에 밥에 덮어서 달걀도 같이.
음, 뭐, 뭐니 뭐니 해도 좋은 거는 이거죠. 그리고 집에서 해 먹으면 좋은 거. 고니일이 무한대로 먹을 수가 있다. 아, 그래요? 왠지 있을 것 같았더라니까. 제가 본 적은 없는데, 그 일본식 음식이 거기서 거기잖아. 그 제가 이거 말고도 한 두 가지, 아, 세 가지 정도를 더 생각했었어요. 오늘. 일단 이것만 가져왔는데, 다음번에 제대로 제가 구성한 게 몇 개 더 있어. 오늘 테스트 방송. 그대로인데, 조명이 좀 바뀌었어요, 조명. 관원장님 하이. 네. 삼겹살 뼈가 왜 이렇게 커요? 그 끝에 몰린 한 개짜리라서 그래. 마지막 부분. 그리고 삼겹살이 이렇게 여기 갈비뼈 부분인데, 이 끝에 부분이 딱 걸리면은 거기가 이제 뼈가 이렇게 얇은 게 두 개가 오다가 끝에 합쳐져. 그래서 일부러 그 뼈 있는 부분으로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 이게 생긴 것 때문에 진짜 맛있잖아. 진짜 맛있는데 이것도 조리 잘못하면 퍽퍽하고, 그렇다고 날로 먹을 수도 없고. 근데 일본 사람들은 이제 날로도 먹을 것 같아. 저는. 모르, 모르겠는데 모양 때문에 못 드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모양이 싫으신 분들도 맛을 볼 수 있게 거부감이 없게 그렇게도 하나 생각한 레시피가 하나 있습니다. 오늘 시도는 안 했는데 다음에 한번 선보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원래 내장 좋아하고 그 친구들이 어차피 뭐 명란젓도 사실상 그냥 생으로 먹는 건 아니지만 고니 일 위는 알이라기보다는 정소 난소. 음. 더 면밀히 따지면 알이라고 보긴 좀 그렇고. 음. 음. 이 명란, 명란 이게 그 암컷의 난소고 그 우글우글한 게 잘 생각해봐. 우리 신체에도 <clears throat> 잘 한번 상상력을 있을 거야. 어, 거, 그거야.
쌈 가져왔는데 먹지도 않고. 언제나 그렇듯. 푸릇푸릇한 거는 데코다. <laughs> 게딱지도 먹지 않는다. 결국에 알고 봤더니 콩나물찜이었더라. 해물찜인 줄 알았는데 콩나물찜이었다. 또 싸먹자. 이 친구로 싸먹자. 저거 너무 커. 어. 싸먹자, 싸먹자. 이거 싸먹은 거 느낌 있어요. 괜찮은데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미치겠네. 자, 어, 해물찜 삼겹버거입니다. 아, 뼈, 뼈 쪽이라 이빨 날라갈 것 같은데. 가보자. 음. 음. <laughs> 맛있네. 좋아, 좋아. 그러니까 매콤한 양념 소스가 묻었잖아요. 요번 거는 너무 두껍게 썰어서 뼈가 너무 커. 빡세다, 빡세. 이빨 날라가. 옛날에 말했죠. 제가 삼겹살 먹다가 오돌뼈인 줄 알고 씹어 먹었는데 어금니였다. 그래서 제가 어금니 하나가 없죠. 음. 근데 지금도 먹고 있어요. 문제는. 이빨 한 개 부셔 먹었는데 또 먹어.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laughs> 싫어해요. 음, 싫어해요. 손으로 만졌는데 어금니가 없어. 손이 쑥 들어가. 그래서 갔더니, 아, 콜라 데코로 라임을 넣어요? 데코로? 이거 너- 너무 반 툭 썰어가지고 짜 넣자. 아하, 좋습니다. 호. 어우, 상큼함이 바로 살아나는데.
음. 수염 있는 사람이 이래서 깔끔하게 먹어야 된단 말이야. <laughs> 먹은 척 치우자, 이거. 잘 안 먹을 거니까. 먹은 척 하자, 먹은 척.